구독자여러분 반갑습니다. 우리동네동전마켓 지난번에는 조선 이역을 명성황후 명성황후 책봉금보 화동경매에서 일천만 원이란 주제로 영상을 보내드렸는데요. 오늘은 대한민국 십 원 동전 구리 가격 액면가의 십 배란 주제로 영상을 보내드리겠습니다. 구독자여러분, 지난번 대한민국 동전 재료구리 가격 고공행진이라는 주제로 영상을 보내드리면서 런던 금속거래소에 따르면 지난 일 일 기준 전 세계 구리 가격은 톤당 일만 이백사십칠 달러, 우리나라 돈으로 약 천삼백만 원을 기록했다고 설명을 드렸는데요. 가장 최근에 런던 거래소에서는 구리 가격이 톤당 이만 달러, 우리나라 돈으로 약 이천육백만 원을 넘어섰다는 발표를 접하였는데 알기 쉽게 설명하면 일 킬로그램에 이만 육천 원이라는 것입니다. 이처럼 구리의 가격은 고공행진을 계속 이어가고 있는데요. 대한민국의 십 원은 원자재인 구리 가격의 상승으로 세 번 형태를 변경하게 되는데요. 최초 발행된 가형 십 원짜리 동전이 천구백육십육 년도이고 두 번째 발행된 것이 나형 천구백칠십 년도에 발행된 십 원이며 세 번째 발행된 것이 다형 천구백팔십삼 년 발행된 십 원, 네 번째 발행된 것이 이천육 년에 발행된 작은 십 원입니다. 십 원 동전의 주재료는 천구백육십육 년부터 이천육 년 하반기까지는 구리와 아연이 주성분이었고요. 이천육 년 후반기 십 원짜리 동전부터는 구리값 상승 등으로 크기도 대폭 줄이고 알루미늄의 구리를 압착시키는 방식으로 흔히 작은 십 원이라고들 부르며 현재 한국은행에서 발행 중인 십 원 동전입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십 원짜리 동전의 주재료인 구리 함량을 중심으로 런던 거래소 구리 가격 톤당 이만 달러, 이것을 일 킬로그램 단위로 계산하면 약 삼만 원입니다. 십 원 동전 가형에서 라형까지의 구리 함량과 비교를 통한 십 원 동전의 가치를 평가해보고자 합니다. 십 원 동전의 구리 함량과 가치 영상이 계속됩니다. 나가지 마시고 계속 시청하십시오. 대한민국 최초 천구백육십육 년 발행된 가형 십 원짜리는 지름 이십이 점 팔육 밀리미터, 무게 사 점 이 그램, 구리 팔십팔 퍼센트, 아연 십이 퍼센트로 총 구리의 함량은 약 삼십칠 그램으로 일 킬로그램 삼만 원을 기준으로 하면 구리값 만 백십일 원이며 천구백칠십 년에서 이천육 년 발행된 나형, 다형 십 원의 지름과 무게는 전과 동일하며 구리 함량 육십오 퍼센트, 아연 삼십오 퍼센트로 총 구리의 함량은 약 일 점 오 그램으로 일 킬로그램을 이만 육천 원을 기준으로 하면 사십 원이 넘습니다. 물론 아연값을 포함하면 약 육십 원 정도가 됩니다. 이천육 년과 이후에 발행된 작은 십 원은 구리와 알루미늄 합쳐서 약 이십 원 정도의 재료값이 소요되었다고 합니다.
자, 구독자 여러분 어떻습니까? 이천육 년 이전에 십 원짜리 동전의 구리값이 동전 액면의 오 배를 넘어가고 있고 현행 이천육 년 이후 작은 십 원이 약 이 배 이상이니 인건비를 비롯한 제작비를 감안한다면 한국은행에서는 십 원 동전의 폐지를 생각하지 않을 수 없고 코로나십구 사태와 우크라이나 전쟁 등으로 달러 가치 상승과 금리가 오르고 인플레이션이 계속된다면 얼마 안가 구리와 아연, 알루미늄 값도 배가 되지 않을까요? 동전의유동성이 갈수록확장되고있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이것이바로 블루오션입니다. 지금부터 옛날 십 원짜리 큰 동전을 수집하시면서 취미생활도 하고 소소한 수입도 올려보십시오. 우크라이나 전쟁 등으로 인한 국내외적인 현상으로 물가 상승과 이자율 급등 등에 따른 인플레이션 현상으로 앞으로 구리 가격과 비철 금속의 가격은 계속 상승할 전망이며 이에 따라 동전의 재료인 구리값도 계속 상승 중이며 동전 수집을 위한 동전의 가격 상승과 동전 폐지 등의 동전 수집 가격 상승 등 다양한 현상이 일어날 조짐이 보이고 있습니다. 구독자 여러분들과 함께 동전의유동성에 대한 궁금증을 함께 풀어나가 봅시다. 우리 동네 동전 마켓에서는 구리값 상승 등으로 십 원짜리 동전 등이 없어진다는 전제하에 십 원 동전 수집과 소소한 수입을 올릴 수 있는 다양한 방법들을 제기해 나가고자 합니다. 동전 수집 비상사태 화폐 수집 가치 상승이란 영상과 수집 한 동전을 판매하는 사이트는 마지막 화면에 올려놓았으니 참조하시고 유튜버 상단의 채널 보기를 클릭하시면 재생 목록이 나옵니다. 거기서 동전에 관련된 재생 목록에 들어가시면 동전 수집과 지폐 수집 등에 관련된 다양한 동전 채널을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